8페이지입니다. 스텝 1. 스텝 1이니까 우리가 잘 풀어야 되겠죠. 1번. 다음 중 2차 방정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p128번. 네. 2차 방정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 먼저 1번 2차 방정식인가요? 당근 빠따죠. 그 다음에 2번 어떻습니까? 뭐 이퀄 0 뭐 이런 게 없어. 이퀄이 없어. 그냥 이건 식이야. 방정식이 아니야. 이거 속으면 안 돼. 이거 뭐 이퀄 뭐 이런 거 없다고. 없다고 없다고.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이 나오고 x제곱이 나오니까 두 x제곱이 어때요? 사라져 버리겠죠? 그래서 3번도 답이 안 되는 것이고요. 4번 어떻습니까? 여기는 x제곱이 있는데 여기는 2x제곱이니까 x제곱이 사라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여기 이퀄 등식이 있잖아. 그래서 4번도 답인데 여기는 x제곱 x제곱도 사라지겠죠? 그러니까 5번도 안 되는 것입니다. 네, 1번 끝. 다음 2번 바라봅니다. 다음 중 x는 마이너스 3을 해로 갖는 2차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 말의 의미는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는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면 이게 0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죠? 그러면 근이 아니죠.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면 역시 아니죠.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면 6이 나오나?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3. 여기도 x에다 마이너스 3 똑같은 걸 집어넣어야 돼. 그럼 마이너스 3이 나오나? 역시 아니죠. 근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2죠. 곱하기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그 결과가 2. 오, 맞았어요. 5번이 근이 되겠습니다. 5번이 네, 마이너스 3을 해로 근으로 갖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이 되고요. 다음 3번 봅니다. 가로 안의 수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해가 아닌 것은 여기다 0 집어넣었어요. 0 집어넣으니까 0이 되죠. 오케이, 좋았어요. 좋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여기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니까 0이 나오네. 이것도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보니까 마이너스 2니까 4, 마이너스 4. 0. 오케이, 좋았어요. 그 다음에 1 집어넣어 봅니다. 1, 1 집어넣으면 5 빼기 5. 좋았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보면 이게 0이 아니네요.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집어넣어 보는 거야. 그 다음에 4번 봅니다. 다음 방정식 중, 다음 2차 방정식 중 중근을 갖는 것을 모두 고르면 어떻게 되는가? 이거는 이거 x제곱 반의 제곱이 딱 떨어지죠? 좋았어요. 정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반의 제곱이 이거 얼마가 돼야 돼? 25가 돼야 된단 말이야. 탈락. 여기까지 돼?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는 얘가 중근이 돼? 안 되지. 왜 중근이 안 되냐 하면은 이게 0이 돼야 된단 말이야. 어떤 제곱이 0이 돼야 돼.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도 탈락. 얘는 근이 얼마냐면은 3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잖아. 이건 중근이 아니란 말이야. 그 다음에 얘는 자, 요거 잘 봐. 요거를 잘 보면 요건 얼마냐면 2x 전체의 제곱이고요. 얘는 얼마야? 3의 제곱이잖아. 2x랑 3을 곱해봐. 6x가 되죠. 그거의 2배니까 딱 맞아 떨어지지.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니? 2x 플러스 3 전체 제곱 equal 0, equal 0이잖아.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중근을 갖는 거야. 중근 합격. 얘가 0이 아니네. 탈락. 됐죠? 다음 문제 5번. 다음을 풀면 어떻게 되는가? 직접 풀어보겠습니다. 전체를 뭐로 나눈다? 3으로 나눈다. 시작합니다. 2x-1 전체의 제곱이 얼마이다? 3이다. 제곱 떨어뜨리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래서 2x는 넘어갑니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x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될까요? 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4번. 그리고 6번. 근데 이거 너무 빨리 푸는데 우리가? 두 방정식 이거의 공통근을 찾아라 라고 나와 있네요. 공통근? 공통근을 어떻게 찾아요? 어떻게 찾긴 어떻게 찾아? 인수분해해서 찾는 거죠. 여기 보세요. 여기 봐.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요. 여기는 그렇죠. 5하고 2인데 마이너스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어요. 그럼 합치면 3. 그래서 x 플러스 5 하나 x 마이너스 2 equal 0이 나오죠. x는 마이너스 5라는 근이 있고요. x는 2라는 근이 있습니다. 다음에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요. 요거는 1하고 그 다음에 요 1하고 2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5하고 3. 근데 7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 하면 여기서 10이 나올 테고 여기서 10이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3이 나오니까 합치면 7 딱 나오죠. 얘가 뭐죠? x 플러스 5 하나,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3 equal 0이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야. x는 얼마? 마이너스 5 하나, x는 얼마? 2분의 3. 그러니까 당연히 공통근은 여기에 나오는 얘하고 얘하고 공통이죠? 정답 마이너스 5. 너무 쉬웠어. 그러니까 인수분해 한 번만 제대로 하면 이런 문제는 아주 쉽게 풀 수 있다. 이제 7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갖고 놀죠. 뭐 이거 엄청 쉬워요. 이런 거. 이거 뭐 호날두도 풀었다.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호날두 아세요? 호날두? 호날두? 그런 애가 있어요. 호날두. 이렇게 네, 이상하게 생긴 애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x-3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 뭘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양변을 제곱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됐죠? 시작합니다. x제곱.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
이걸 시작할 필요도 없지. 그냥 여기 이 상태에서 잘 봐. 이 상태를 다시 써봐. x-3의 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필요 없지. 플러스 마이너스 필요 없고 제곱이니까 여기는 3이 되겠지. 근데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식이 써져 있어. 뭘 써주면 돼? 양쪽에다 뭘 곱한다? 2. 그래 끝이야. 2에 x-3의 제곱은 얼마이다? 6이다. 그러니까 a 값이 얼마이다? 마이너스 3, b 값은 6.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럼 이거 두 개를 합하면 얼마가 돼? 3. 왜 이렇게 쉽죠? 네, 우리가 실력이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일단 끝. 128페이지 끝. 다음에 봐요. 빠잉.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구독과 좋아요는.